짠! 저의 일바지. 멋있다. 그죠? 댄싱 머신. 자, 텐션을 올렸으니까 이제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물. 이거 뭐라 그러지? 글깨? 그리고 섭섭섭섭. 자, 오늘은 멀칭을 해볼게요. 이것을 일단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고르게 해야 하는데 지금 이거를 거름을 뿌린 지 딱 일주일 지났거든요? 그랬더니 애들이 막 뭉쳤어. 뭉쳤어. 이거부터 깨야겠다. 아, 오, 이거 냄새 도대체 언제 사라지는 거야? 토마토 심으면 토마토에서 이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장난 아니야. 일주일 전이랑 비교해봐. 장난 아니지. 농사의 신? 삽질 여왕? 잘하고 있는 거야? 봐봐. 이봐. 하나, 둘, 차. 하나, 둘, 차. 장난 아니지?
응.
어, 이 안에는 완전히 돌밖에 없어. 자, 마지막. 아이고.
응.
잘했어?
응.
아이고, 잘했다. 후. 다 했어요. 짜잔. 아이고. 자, 이제 상추와 방울토마토와 각종 아이들이 심어질 아파트가 올라갈 터를 닦았습니다. 음. 이렇게 자라기 있기 없기 이 단계. 이거 그거 같다. 야구 포수? 스트라이크 같이. 이제 이걸로 박박 긁습니다.
이걸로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뭘까? 약간의 어, 덩어리진 흙들이 부서지면서 이제 흙을 평탄화하는 작업. 보자. 아, 진짜 돌 하나 없이 깨끗하게 이 아이가 아주 일을 제대로 했네요. 여보세요?
음, 와이, 와이, 어,
삼촌! 이거 흙을 고르게 한 뒤에
어,
물을 뿌리고 멀칭을 해요?
아니,
그냥?
그냥, 그냥 벽돌로 누르고, 그리고 뭐 내가 상추나 도마도나 심을 거잖아.
네. 네.
모종을 사와서 거기다 물을, 구멍을 뚫고 거기다 물을 붓고 심는 거야.
아, 그럼 일단 지금은 흙을 고르게 했으면 거기 위에 이 까만색 비닐을 덮은 다음에 날아가지 않게?
응. 덮은 다음에 바람에 날리지 않게 꼭 덮어놓으면 끝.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간격을 내가 맞춰서 구멍을 뚫는 거지.
구멍 뚫는 거는 그 심기 전에 하면 되죠?
어, 심는 날.
그러니까 아무튼 심는 게 이번 주에는 안 된다는.
심는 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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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주에 상추는 되는데, 상추는 되는데, 이제 도마도나 고추나 이런 거는 아직 일러.
네. 음.
아침에 얼음이 온단 말이야, 아직까지. 오월 오일까지는 김포 쪽에는 얼음이 얼어.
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심, 어, 심은 집도 있는데 그 일찍 심으면 좋을 거 하나도 없어.
네.
냉해 받으면 한번 늘 열려.
네. 어허.
그러니까 비로 심으면 끝. 상황 끝.
알겠습니다.
오케이, 말이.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자, 오늘은 그럼 비닐을 씌우는 것까지. 호미를 괜히 가져왔네, 이거. <laughs> 없어도 되네. 이렇게 하면 돼. 하면서 덮어나가. 아이고, 완전히 뭐 한 농사 이십 년 진 사람 같다. 자, 화이팅이다. 여기다가 고추도 심고, 방울토마토도 심고, 상추도 심고. 오케이. 괜찮아? 우와, 다 있다. 아. <laughs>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이거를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또 끝! 찍어봅시다.
으, 으, 와, 진짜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아, 잔디를 벗겨서 흙을 파내서 돌을 골라서 비료를 넣어서 섞어서 멀칭을 하기까지. 이 되게 갓 뽑은 중형 세단 같지? 광택 좀 봐봐.
음.
<laughs> 잘했다. 잘했다.